이사야 27장. 그날에 주께서 그의 격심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쌘 뱀 리비아단을 벌하시리니 즉 꼬부라진 뱀 리비아단이라. 또 주께서는 바다에 있는 그 용을 살해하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그녀에게 노래하기를 붉은 포도주의 포도원이라 하라. 나 주가 그것을 지키리라. 내가 매 순간마다 물을 주며 밤낮으로 그것을 지켜 아무도 상하지 않게 하리라. 격분은 내게 없나니 싸움에서 누가 나를 대적하여 찔레들과 가시들을 쌓아두리요. 내가 그것을 통과해 가고 내가 그것들을 모아 불사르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나와 더불어 화친을 맺도록 그로 나의 힘을 붙들게 하라. 그러면 그가 나와 더불어 화친을 맺으리라. 그가 야곱에게서 나온 자들로 뿌리박게 하시리니 이스라엘은 꽃이 피고 싹이 나서 열매로 세상의 지면을 채우리라. 그가 이스라엘을 쳤던 자들을 치셨던 것 같이 이스라엘을 치셨겠느냐? 아니면 이스라엘을 살해한 자들을 살해함 같이 이스라엘을 살해하셨겠느냐? 심판이 이르게 될 때 주께서는 적절하게 이유를 제시하시리니 그는 동풍이 부는 날에 거친 바람을 제거하시는도다. 그러므로 이것으로 인해 야곱의 죄악이 정결케 되리라. 그의 죄를 제하는 모든 열매는 이것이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들을 산산이 부서진 석회들 같게 하실 때 아세라들과 형상들이 다시는 서지 못하는 것이라. 방벽친 성읍이 황폐하게 되며 처소가 버려져서 광야처럼 남겨지리니 송아지가 거기에서 먹고 거기에 누워 나뭇가지들을 먹어 없애리라. 그 가지들이 마르면 꺾여 여인들이 와서 그것들로 불을 피우리니 이는 명철이 없는 백성임이라. 그러므로 그들을 지으신 분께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분께서 그들에게 은총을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그날에 주께서 강의 수로로부터 이집트의 시내에 이르기까지 격퇴하시리니 그러므로 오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하나씩 모여지리라. 그날에 큰 나팔이 불려지리니 그러면 앗시리아 땅에서 멸절케 된 자들과 이집트 땅에서 쫓겨난 자들이 와서 예루살렘에 있는 거룩한 산에서 주께 경배하리라.
하루 한 장 이사야, 이사야 27장. 그가 이스라엘을 쳤던 자들을 치셨던 것 같이 이스라엘을 치셨겠느냐? 아니면 이스라엘을 살해한 자들을 살해하심 같이 이스라엘을 살해하셨겠느냐? 이사야 27장 7절. 이게 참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있고 이스라엘을 친 자들, 이방 민족들, 아시리아나 바빌론 등이 있는데 하나님은 양편 모두를 치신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치시는 정도와 이스라엘을 친 자들을 치시는 정도가 다르다고 하십니다. 심판을 하셔도 하나님의 백성과 원수들이 같을 순 없지요. 자녀에 대한 심판은 모든 면에서 다릅니다. 원수들은 완전히 파멸시키겠지만 자녀들에 대해서는 때리시고 어루만지시는 것입니다. 회복을 염두에 둔 징계입니다. 궁극적으로는 그분의 승리에 동참시키실 것입니다. 본장은 리비아단, 리워야단을 벌하신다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날쌘 뱀으로도 바다에 있는 용으로도 묘사되고 있는 이 존재는 사탄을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9절. 사탄은 온 역사를 통틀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탄을 벌하시겠다는 말은 곧 그를 처단하시고 주님의 승리를 높이 세우시겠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미래에 속한 일입니다. 마귀는 지금도 세상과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궁극적 승리는 미래에 속해 있고 우리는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이사야 당시 상황에 적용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리아든 이집트든 바빌론이든 그들을 치시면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지만 그들에겐 역시 미래에 속한 일입니다. 여기에서 약속의 현재성과 미래성의 괴리가 생겨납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가는 건 참 좋은데 현재 이 땅에선 고난을 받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천년왕국을 세우시는 건 참 좋은데 현재 우리는 마귀와 악인들이 가득 찬 이 세상에서 고통을 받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이래야 하냐고, 주님의 약속은 왜 이리 빨리 이루어지지 않느냐고 답답해합니다.
이에 대한 대답은 하나님의 보호입니다. 비록 성도들은 이 땅에서 살지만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 하늘로 가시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은 매우 당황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두 가지 약속을 하시는데 하나는 하늘의 처소를 마련하시고 우리를 데려가신다는 것이요. 요한복음 14장 3절. 또 하나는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데려가신다는 것은 미래적 약속이요. 성령님이 오신다는 것은 현재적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미래에 대한 멋진 약속을 주셨지만 그 약속을 기다리기까지 이 힘든 기간을 성령님으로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속이 멀다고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 약속을 영적으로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말입니다. 주님은 미래에만 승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현재 삶 속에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큰 승리를 거두셨기 때문입니다. 그 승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고 패배하면 징계를 받게 되는데 그래도 멸망할 죄인처럼 심판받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교정받기 위해 심판받는 것이며 그것을 통해 주님은 우리를 더 강한 군사로 만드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라고 자녀 삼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승리까지 맛보게 하시니 말입니다.